여러분 안녕하세요. 포포투 신간이 발매됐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4월 24일 오늘의 이적설입니다. 오늘은 이강인, 오현규, 리오넬 메시와 관련된 내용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강인의 이적설이 뜨거운데요. 믿을 만한 정보가 또 하나 등장했습니다. 이강인의 소식을 자주 전달해주던 마테오 모레토 기자의 보도입니다. 스페인 렐레보에서 활동하는 모레토 기자는 23일 가장 먼저 조명할 이름은 이강인이다. 이강인은 겨울 이적 시장에 이적을 노렸으나 실패했다. 6월에는 팀을 바꿀 예정이다. 겨울 이적 시장에서 레알 마요르카는 이강인 판매를 단호히 거부했다. 이젠 이적을 시킬 의사가 있다. 가장 유력한 목적지는 EPL이다. 이강인에게 관심이 있는 팀은 아스톤빌라, 뉴캐슬 유나이티드, 울버햄튼, 번리다. 이강인이 어느 팀에서 뛴다고 확답할 수는 없다. 이강인의 에이전트인 하비에르 가리도가 영국 출장을 간 것으로 보았을 때 그의 고객은 스페인에 안 남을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모레토 기자는 스페인 이적 시장에 굉장히 능통한 기자입니다. 이강인이 프리미어리그 여러 팀들과 연결되는 가운데 이적설이 점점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강인 선수 관련된 믿을만한 소식이 나오면 바로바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오현규와 간접적으로 관련된 소식입니다. 오현규를 셀틱으로 영입했던 엔제 포스테코글루 셀틱 감독이 첼시 차기 사령탑 후보에 올랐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첼시 소식에 능통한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의 니세르 킨셀라 기자는 포스테코글루 셀틱 감독이 첼시 감독직의 깜짝 후보로 등장했다. 원래 첼시가 노리던 감독은 율리안 나겔스만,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빈센 콤파니 등 4명이었다. 나겔스만은 첼시와의 협상 후 감독직을 포기했다. 여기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후보 명단으로 추가됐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2021년부터 셀틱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부임 첫 해부터 리그와 리그컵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번 시즌도 리그컵 우승을 달성했고 리그 우승도 확정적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첼시로 가게 된다면 오현규의 입지에도 영향이 있을 겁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장기적으로 오현규를 셀틱에서 주전으로 활용하기에 데려왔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영입해준 감독이 나가고 새로운 감독이 들어오면 오현규의 안정적이었던 입지도 흔들릴 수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미래가 어떻게 되든 오현규가 셀틱에서 꾸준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는 게 중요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메시 관련된 소식입니다. 바르셀로나 복귀를 원하는 메시가 비밀리에 스페인 바르셀로나 공항에 도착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바르셀로나 내부 소식에 굉장히 능통한 제라르 로메로 기자는 23일 메시가 가족들과 함께 바르셀로나에 있다. 그의 조력자인 페페 코스타는 많은 짐을 들고 공항을 떠났다. 메시는 언론에 노출되기 싫어서 가족들과 함께 비밀리에 공항을 빠져나갔다. 현재 바르셀로나는 메시를 복귀시키기 위해 구단 주급 체계까지 조정하려고 시도 중입니다. 스페인 라리가 사무국과도 재정적 페어플레이 규정을 두고 협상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메시가 시즌 도중에 바르셀로나로 비밀리에 왔기 때문에 복귀설이 더 불이 붙을 전망입니다.